뭔 build야 이거. 야, 서버가 살짝 심상치 않은데? Real 심상치 않은데? 어? 잠깐만. 뭐지? Ping 튀나? 심상치 않은데? 심상치 않은데? 아, 클러치님 follow 감사합니다. 캠페인 보상이요? 항모 빼고 다 좋지 않나? 홀시?
To arms for liberty and justice.
근데 정비시간 감소가 체감이 크게 되나? 야, 항모를 안 타가지고 잘 몰라. 체감 많이 되나요? 주포 장전 쪽이 훨씬 더 임팩트가 크지 않나? 그치? 함재기 속도를 20% 늘려준다면? <laughs> 통 크게? 야, 그럼 United States 전술편대 아무도 못 막겠다.
Awaiting instructions.
Unstoppable.
Attack enemy aircraft.
그러네. 키어사 진짜 개역겹겠다. 우리 팀은 사실상 대순 셋, 적팀은 대순 하나. 나 쏜 거야? 프로이센? 오씨. 저 거리에서? Hello 페페가 본방와. 아, 따 빨리 격추하지.
근데 이 조건부 업적을 따면 발동되는 그 효과들이 안 좋은 게 그 뭐라 해야 되지? 거기서 발동 안 되잖아. 연습전 이런 데서. 이불.
Everyone, fire on that target.
클전에서 하면 무조건 필수돼서 사귈 것 같기도 해.
Cruiser rearmed.
그 시나리오에서도 발동 안 되잖아. 그 조건부 걔네들은. 불!
Battleship spotted.
No! 물론 업적 약장들이, 아 뭐야, 업적 그 효과들이 그 이런 애들에 비해서 효과가 강력하긴 한데, 물론 쿠즈네초프 제외. 뭐야, 나 대공강 아니네. 그래서 좀 발동을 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닐까. 업적들은 발동할 때쯤이면 게임 후반부 보통 이래가지고.
Our ship is aflame. Repairs complete.
야, 우리 렉싱턴도 영어로 소통하는데? 북미 서버에서? 아, 러시아 서버에서? 뭐지? 야마모토는 근데 확실히 그 뽕맛이 있어. 5킬하면. 근데 5킬하면 보통 한 2분 안에 게임이 끝나서 문제지. 효과 자체는 압도적이지 않아? 체력 절반 이상 채워주고. 아, 이거 불편하네. 만약 지고 있는 상황에서 5킬하면 진짜 그거는 조커픽이 될 수 있겠는데. 그 전체 체력 대비 채워줄걸? 깡으로? 그 수리반처럼이 아니라?
Awaiting instruction. Airborne.
몇 들어갔지? 1000? 야이씨.
Cruiser spotted.
<gasps> 야, 이건 아니지. 7 과관통?
Awaiting instructions.
아재 장부 켰잖아. 오, 살았다. 제 aim 고장났어. 감사합니다. <laughs> 엠프 달렸다 쟤. 5000. 예, 무한장부. <clears throat> 분산 equip을 안 주는 대신에 그걸 줬지. 시그마 2.25. 줄건 좀 팍 주지. 2.25는 조금 적소. 3.8 갑시다. 반박시 소련 스파이. 얘네는 push 안 하나? 스탈린은 대순 분산에 2.65 아니야? 박탈감 느끼거든요. 장갑도 배 안 깠다는 가정하에는 훨씬 더 좋고. 슐리펜을 잡을 수 있을까? 나폴리가? 왔다야. 가속 빠르네. 그치? 그나마 대순이라 페트로보단 빨리 녹지. 50mm 페트론 전설이었고. 지금은 그나마 좀 나아졌죠.
Submarine lurking nearby.
40마리 되면서. 아, 40mm 되면서.
Awaiting instructions. Airborne.
아, 야, 이게 안 맞는다고?
Cruiser spotted. Battleship spotted.
Hello.
My torch lights the water around us.
아씨. 아, 대선 눈치 없게 내 쏘난데.
Awaiting instructions.
리코 소나 예상 못했지? 리코 잘 소나 안 들거든. 불! 이불?
Concentrate fire on the designated target.
이거는 렉싱턴이 마무리할 수 있을 거니까 짭선을 마무리 치겠죠? 저 큰 갑판에 딱 세 발 떨구면 되는데. 어? 포탄 맞았나?
Cruiser spotted.
댐컨 좀 기다렸다가 착탄할 때쯤이면 댐컨 빠져있겠지? 하지만 내 불이 안 나네. 함장이야? 자유의 여신상이야. 이젠 뭐야.
Battleship spotted.
아, 왜 저래서 안 났구나. 여신상도 말을 합니다. 근데 진짜 이 함장은 가질만 한데. 목소리가 좋아서. 야, 아, 내 kill인데 저거.
Cruiser in view.
뭘 spot했는데 내가? 어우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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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기 빨리.
Concentrate fire on the enemy warship.
빨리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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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제가 만다고요. 아, 향후도 저기 있네. 절로 가야 되는데 더. 여기 있을 이유가 없어. 근데 인게임에서 buff 극적으로 먹은 배라고 하면은 이즈모 아닐까? 집탄, 피탐, 장갑 뭐 안 먹은 게 없지 않아? 쟤는?
실력도 뭐야, 생긴 것도 실력이야. 성능 좋으면 잘생긴 거지. 그치. 장갑도 최상위권에.
Our ship is aflame.
맞겠네.
Battleship in the
니볼은 좀 그렇다. 나 표적 경보 없어?
Repairs complete.
홈덴이 자꾸 나 쏘는데. 나이스. Oh hey. 버버벙. 응? 야, 저게 시타가 안 난다고? 저 오스틴 뭐 이상한 걸로 만들었나봐. 응?
Torpedoes in our way.
시타 안 날 이유가 없는데 방금. 일단 오스틴 어뢰
Cruiser in view.
팀이 죽어간다. 7과관통 against Vermont is big yikes. 절 쏘시네요? 이거 흘릴 수 있을라나? 와, 흘렸지롱. 다음 버전. 한번 존버해야겠는데? 야, 잠깐만, 버몬트가 나보다 피탐이 좋네? 그러고 보니까. 역시 미국의 전함. 제 12.6이잖아. 버몬트 사기네. 너프해야겠네.
버몬트 그 전에 잡아주겠지? 항모랑 루프레이트가 보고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. 아, 수리반이 없네 근데. 잡겠다. Nice.
Our time runs short. Only 5 minutes remain.
많이 깨졌네.
Torpedoes ahead of us.
응? 이게 응?
Our victory is self-evident.
나 리드 잘못 준 줄 알았는데? 아니었네? 13초 장전 hi. 어허!
The
포베다 bye. 내 거야, 건들지 마. 나폴리. 그렇지.
Their carrier sinks. The scales tip in our favor.
이거 안 맞을 것 같은데. 어, 맞나?
We stand victorious.
그렇지!
Enemy cruiser is sinking quickly.
호호! 잡았다. 미쳤고 25만 딜. 이거 carry 인정해 주시죠? 이 정도면? 리코 광고 영상 하나 뽑았다. <laughs> 야, 버몬트 편안하게 딜 넣었네. 51,800. 아퀼라?